직장인 주식 이십사년 오월 십칠일 손실 천원. 준비했던 태성과 엘에스머티리얼즈 역시나 손절했다. 그나마 태성은 이 퍼센트에 빠르게 손절해서 더한 손실은 막았다. 엘에스머티리얼즈는 장기로는 갈 것 같은데 현대마린의 비중을 더 싣기 위해서 손절하였고 십칠만 원을 수익 냈다. 꼭 다음주에 더 발라먹고 말겠다. 네, 팔십만 원 찾아오겠다. 목표가는 이십이만, 이십삼만 원 사이까지는 올릴 것 같고 특례 편입도 있고 오늘도 연기금은 매수. 코리아에프티는 연기금이 오늘도 십사만 주 매수. good이다 한방 쏠 것 같다. 지금은 비중은 더 늘리지 않고 좀 더 기다리겠다. 비중을 늘리면 항상 컨트롤이 안되고 결과는 항상 손절이었다. 나의 성향은 단타가 성향인 것 같은데 직장인이니 하루빨리 나에게 맞는 확률 높은 기법을 찾아내겠다. 원금 찾으러 가자.